또 봤고요. 지금 녹화 오랜만이라 잠깐만요. 그게 아니라 실수로 제가 저 버튼 눌러버렸. 다시 왔습니다. 갑자기 저거 눌릴까봐 저 진짜 걱정돼요. 무서워요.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됐죠? 왜 좀 뭘까? 뭘 먹고 있냐고요? 짜장면 딱. 너가 참 맛있네. 진짜입니다. 저 카드를 빌릴게요. 맛있습니다. 짜장 왜 끝냐고요? 제가 좀 기억을 못해서. 일로 발라볼게요. 됐죠?